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 이번에 설명할 보드게임은 윙크입니다. 간단한 파티게임으로 서로 윙크를 주고받는 게임입니다. 한번 구성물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규칙서가 한 장 들어있습니다. 각 플레이어들이 받게 될 마커가 들어있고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카드의 종류를 한번 살펴보자면 이렇게 1부터 36까지 표정이 그려져 있는 카드가 두 개의 덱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딱 걸렸어 카드가 이렇게 있고 각 플레이어를 나타내는 플레이어 카드가 있습니다. 모든 구성물 소개가 끝났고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세팅이 끝났습니다. 잠깐 살펴보자면 1부터 36까지 있는 카드 한 덱은 이렇게 6 곱하기 6 형태로 가운데 펼쳐놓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덱은 잘 섞어서 플레이어들에게 나누어 주는데 이때 인원수에 따라 다르게 나누어 줍니다. 윙크는 4인에서 8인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4명이서 플레이한다면 카드를 7장씩 나누어 주고 5명이서 플레이하면 6장, 6명이서 플레이하면 5장, 7명과 8명이서 플레이하면 4장씩 나누어주면 되겠습니다. 나누어준 다음에 남은 윙크 카드는 모든 플레이어가 보지 않고 게임에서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6인 플레이 기준으로 세팅을 하였기 때문에 각 플레이어별로 카드를 5장씩 나누어 주었고, 그 다음에 딱 걸렸어 카드는 각 플레이어별로 4장씩 나누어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색깔을 정해 이 마커를 가지고 와 놓고 게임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플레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 플레이어를 정하고 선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차례가 진행됩니다. 자신의 차례에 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윙크 카드의 숫자를 잘 살펴보고 들고 있는 카드의 숫자가 아닌 곳에 자신의 마커를 올려둡니다. 예를 들어 회색 플레이어가 선 플레이어라고 한다면 20이라는 카드가 없어서 이거를 올려놓았습니다. 이렇게 올려놓으면서 숫자를 크게 외칩니다. 20. 이렇게 외치면 이 회색 플레이어의 차례가 끝나고 다른 플레이어들이 20이라는 카드를 갖고 있으면 이 회색 플레이어에게 남들 모르게 윙크로 신호를 보내야 됩니다. 그러면 회색 플레이어는 그 신호를 잘 받고 다시 자기 차례가 돌아왔을 때 20의 카드를 누가 갖고 있었는지, 누가 나에게 윙크 힌트를 줬는지 지목하고 20 카드를 갖고 있는지 물어봅니다. 만약 신호를 받지 못했거나 내가 헷갈린다면 일단 그래도 아무나 한 명은 지목해야 됩니다. 이런 와중에 다른 플레이어들도 다 지금 서로 윙크를 주고받고 있을 겁니다. 만약에 보라색 플레이어를 지목하고 20을 얘기했는데 보라색 플레이어가 20을 실제로 갖고 있었고 이 회색 플레이어에게 윙크를 보냈었습니다. 정확하게 지목을 했으면 들고 있는 플레이어는 내려놓고 점수를 획득할 수 있고, 그리고 회색 플레이어도 여기 20 카드를 가지고 와 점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회색 플레이어는 또 자신이 갖고 있지 않는 다른 숫자의 표정에 올려놓으면서 번호를 35 외치고 또 턴을 마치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 보라색 플레이어가 아니라 빨간색 플레이어를 지목해서 20을 얘기했는데 20을 갖고 있지 않았다면 이 카드는 뒤집혀져서 더 이상 공개될 수 없습니다. 그런 다음에 회색은 다른 카드 위에 또 올려놓으면서 번호를 외치고 자신의 차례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윙크를 보내는 시기는 게임이 진행되는 동안 언제든 보내도 되지만 다시 회색 차례가 시작된 순간에는 이제 더 이상 보낼 수 없습니다. 그 전까지 꼭 보내야 되죠. 그 전 플레이어가 숫자를 외치면은 바로 다음 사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각자 자신의 차례가 오면은 윙크를 보낸 사람이 누구인지 지목을 하고 틀렸으면 뒤집고 맞았으면 서로가 1점씩 획득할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될 점은 서로 윙크를 남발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이 꼭 그 카드를 갖고 있는 플레이어에게만 신호를 보내주어야지 헷갈리게 막 보내면 안 됩니다. 그런 와중에 딱 걸렸어 카드를 처음에 4장씩 갖고 시작했을 텐데 다른 플레이어가 한 플레이어에게 윙크를 주는 과정을 목격을 하면 딱 걸렸어 카드를 내면서 보라색 플레이어가 회색 플레이어에게 윙크를 주는 걸 봤어. 보라색 플레이어에게 20의 숫자가 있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보라색 플레이어가 20의 숫자를 갖고 있었으면 딱 걸렸어 카드를 낸 플레이어는 이걸 내고 밑에 깔려있는 20과 보라색이 갖고 있는 20을 전부 다 가지고 와 딱 걸렸어를 낸 플레이어에게 점수를 줍니다. 2점을 받을 수 있죠.
딱 걸렸어 카드는 내가 사용하고 싶을 때 언제든 사용해도 되고, 누군가가 딱 걸렸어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 즉시 멈추고 딱 걸렸어 카드를 해결한 다음에 플레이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게임 전체에서 딱 걸렸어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횟수는 총 4번입니다. 만약에 사용하지 않으면 남아있는 한 장당 1점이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딱 걸렸어 카드를 사용했는데 실패했다면 그냥 딱 걸렸어 카드 한 장만 잃게 됩니다. 맞았든 틀렸든 딱 걸렸어 카드는 버리면 되겠습니다. 게임은 한 플레이어가 자신의 손패에 얼굴 카드가 한 장도 없어질 때 게임이 종료되고, 또는 여기 앞에 펼쳐진 얼굴 카드들이 모두 누군가가 점수로 가져가거나 다 뒤집혀졌을 때 그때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이 획득한 카드 한 장당 1점씩 계산을 하면 되고, 사용하지 않는 딱 걸렸어 카드도 추가로 점수로 계산해서 가장 점수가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고, 동점이라면 딱 걸렸어 카드가 더 적게 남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한마디로 모험을 그만큼 더 많이 해서 점수를 획득했다는 공로를 인정하는 거죠. 만약에 윙크가 불편하거나 윙크하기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플레이어들끼리 합의해서 다른 동작을 주고받아도 상관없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윙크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